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지지하는 운동인 윤어게인과 부정선거 음모론을 상징하는 인물인 전 한국사 강사 전한길 씨를 당에서 내보내야 한다는 주장이 힘을 얻고 있다. 전당대회에 나설 당권 주자들 사이에도 전 씨에 대한 견해가 핵심 쟁점이 되고 있다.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회는 전 씨는 끊임없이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하고 있다. 입당 후에도 결정적 증거를 가져오면 십억 원을 주겠다며 근거 없는 주장을 반복하고 있다. 전한길 티비는 최근 시청자 십만 명이 당원으로 가입했다고 밝혔다. 하지만 이는 허위 사실로 당을 혼란에 빠뜨리는 행위라는 비난을 피하기 어렵다. 최근 전한길 강사가 국민의힘 당대표에 출마한 것 아니냐는 의문이 제기된 가운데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전 씨한테 당에서 나가라는 메시지가 나온다. 국민의힘 지도부에서 전 씨에게 당을 나가라는 메시지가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국힘 지도부는 전 씨가 지난달 구일 입당한 후 한 발언들만 해도 징계 사유가 된다고 압박하며 자진 탈당을 권유한 것으로 보인다. 전한길에 대한 처분은 전당대회를 앞두고 당권 주자로 거론되는 인사들 사이에서도 최대 화두가 되고 있다. 윤 전 대통령 탄핵을 반대했던 당내 반탄파는 전 씨를 끌어안아야 한다는 입장에 섰다. 당대표 출마 선언을 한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은 입당하는 사람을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받아들여야 한다는 입장이다. 당대표 출마를 검토 중인 장동혁 의원은 지난 십오일 자신이 주최한 국회 토론회에 전 씨를 초대한 바 있다. 반면 윤 전 대통령 탄핵에 찬성했던 찬탄파에서는 전 씨를 당에서 축출해야 한다는 의견이 많다. 당대표 출마 의사를 밝힌 안철수 의원은 전한길은 결국 우리를 불지옥의 낭떠러지로 몰고 갈 것이라고 비난했다. 한동훈 전 대표 역시 당대표 출마를 검토하고 있는 가운데 전 씨를 겨냥해 국민의힘이 극우정당이 되는 길이라며 전한길의 등장에 우려를 표하고 있다. 이번 기회에 국민의힘이 단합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지지율 추락에서 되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